요즘 들어 괜히 불안하고 잠도 잘 안 오신다고요? 그럴 땐 스마트폰을 한번 내려놓고 주변을 살펴보세요. 우리는 지금 디지털 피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. 하루 평균 스마트폰 사용 시간 40대 이상도 하루 4시간 이상이라는 통계가 있어요. 소셜미디어, 뉴스, 영상. 잠깐 본다는 게 어느새 밤이 되죠. 문제는 그게 우리 마음을 조금씩 지치게 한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지금부터 소개할게요. 디지털 시대 정신 건강 지키는 아주 간단한 습관 3가지. 화면을 두 번 누르면 온 가족 건강이 찾아옵니다. 첫째, 알림을 끄세요. 계속 울리는 알림이 뇌를 쉴 틈 없이 자극합니다. 뉴스도 단톡방도 꼭 필요한 것만 남기고 다 꺼보세요. 둘째, 식사 시간은 폰을 멀리. 밥 먹는 시간만이라도 스마트폰을 멀리하면 소화도 잘 되고 대화도 늘어나요. 무심코 올려놓은 폰 하나가 마음의 거리까지 멀게 만들 수 있거든요. 셋째, 자기 전 1시간은 디지털 정리 시간. 블루라이트는 수면을 방해해요. 자기 전엔 스마트폰 대신 라디오나 책, 아니면 가볍게 눈 감고 명상을 해보세요. 이 세 가지만 실천해도 마음이 훨씬 편안해지고 생각도 맑아집니다. 몸만 챙기는 시대는 지났습니다. 이젠 마음도 돌봐야 할 시간이에요. 스마트폰은 잠시 내려놓고 오늘 하루는 나를 먼저 돌보세요. 건강이 진리다.